깨.
응, 다시 읽어보자. 털어라 참깨.
털어라 참깨.
그렇지. 민지야!
민지야?
응. 아직도 멀었냐?
민지야.
엄마, 내가 읽는 거야. <laughs> 엄마는 듣는 거야. 저녁 때는 밤엔 엄마가 읽고. 민지야! 엄마가 읽고 싶어요?
아니, 심겨 할머니.
응. 아, 엄마 이름 나왔어?
여기 나왔죠.
어, 아직도 멀었냐? 이 할미 먼저 간다. 심교 할머니 치매센터인 사랑터 가시는 날 아침. 엄마 맨날 아침에 가잖아.
응.
민지가 겉옷을 입는 동안 심겨 할머니 현관문을 열고 나가셨다. 먼저 나갔어.
응.
급해 마음이.
오늘 먼저 나갔어.
오늘도 먼저 나갔지 엄마가.
아휴.
어, 마음이 급해서.
그래도 얼른 쫓아나갔어. 너 개까지 끌고.
어, 민정이가?
응.
응. 쫓아나가고 싶었는데 응, 걔까지 끌고 나갔어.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 기다리세요.
<laughs> 아유.
할머니 먼저 나갔는데 얘는 할 게 있잖아. 내가 다 신신당부를 했거든.
응. 이쁘게 기다려. 이쁘게 그랬다.
할머니 절대로 혼자 나가시게 하면 안 돼. 신발도 신겨드리고.
얘는 또 뭐야 이게.
어, 민지야.
아유.
할머니 손 꼭 잡고 나가야 돼. 알았어, 알았어, 엄마. 한 번만 말하면 100번째야.
아유야, 말도 많이 해.
응, 말 많이 했어. 어, 한 번만 말하면 100번이래.
아유, 웃기네.
응.